자, 2025 JPK 2대2 듀오전 7회 디디콜배입니다. 디디콜배 4강전. 네, 4강 지금 킬 크리디, 그 다음에 소울 충주 요렇게 올라왔습니다. 4강전 템 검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킬님. 자, 룩 역시 킬님은 룩도 다른 분들과 다르게 베이스를 항상 다르게 사용하십니다. 남과 다른 스타일. 자, 필름 갖고 오셨네요. 필름 30공속에 416 증댐, 4맥댐 225 명중. 그리고 뚜껑은 네, 10덱스 8라흑. 네, 그렇게 갖고 오셨습니다. 지증 3증댐 빠지는, 2증댐 빠지는 지증속 두 개 박으셨고, 그 다음에 2 패시브 20공속 9강타 15힘 11P 패시브 장갑 강타장 들고 오셨고, 와플 있네. 그리고 지증 1증댐 빠지는 지증 모노, 그리고 대군주, 그 다음에 120월에 21힘 12덱스 18P 6라흑 전투링 갖고 오셨고요. 그 다음에 시륵서리 고어 베르둥고 이렇게 세팅하셨습니다. 오늘 저는 킬림만 믿고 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제거, 저는 오늘 2스킬 풀스 퀵 풀스 290 증댐 발록 스피어 들고 나왔고, 그 다음에 43스탯 다댐, 그리고 블라가밀 30, 20 해서 50스탯입니다.
네.
피를 조금 더 충족시키기 위해서 갖고 왔고, 지증 모노, 그 다음에 아콘인네.
아니, 너무 좋은데요?
좋죠? 이거 이쁘죠?
다시, 잠깐만요. 이거 50스탯, 이거 으뜸 아닌가요?
으뜸입니다.
50스탯이면?
예.
아,
민댐까지 달려가지고 이뻐서 끼고 나왔습니다. 사실은 자랑하려고. 예, 그 다음에 아콘 있네. <laughs> 그 다음에 2 패시브 20공속 9강타 10힘 14덱스 13P, 그 다음에 민댐링 9민댐 117월에 21힘 14덱스 10P, 그 다음에 베르둥고, 그 다음에 고어, 이렇게 이름까지 새겨서 다 인내랑 3종 세트, 그리고 레이븐 이렇게 세팅하고 왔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 상대 소울님 세팅 한번 보겠습니다. 자, 소울님, 자, 필름이죠. 필름 장인 소울님, 아콘 있네. 그리고 지증 모노 다댐은 35스탯, 35스탯 지증 작, 그 다음에 고어, 그리고 2 패시브 20공속 10강타 15힘 13P인데 110 방상으로 극딥 138딥 챙겨오셨습니다. 그리고 대군주, 그리고 9민댐 102월에 21힘 14덱스 16P 민댐링, 그리고 베르둥고 이렇게 고어 세트 거의 뭐 필수 아닙니까 거의 이렇게는. 그리고 필름 예, 40 공속이 430 증대면 16맥 때문에 244. 그리고 냉기 피해까지 붙었습니다. 요게 이렇게 필름 잘 쓰시거든요, 솔님. 이렇게 세팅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충주님 세팅 볼게요. 아콘 있네 역시. 그리고 지정모넉, 요거는 34점 몇 스탯이죠. 네, 34점 몇 스탯 지증각 하셨고, 그 다음에 고업, 베르둔고, 레이븐, 그 다음에 114월에 25힘, 14덱스, 38P 전투링, 그 다음에 대군주 2패시브, 20공속, 6강타, 15힘, 10덱스, 19P. 예. 강타 조금 빠지지만 스탯이 엄청 빵빵하네요. 완전히 좋습니다. 그리고 역시 <laughs> 필름 형제인가요? 40공속에 420증대, 예, 17 인뎀, 187 명중, 그 다음에 라뎀 붙어 있습니다.
와, 필름 브라더스네.
오, 필름 이렇게 아무튼 한번 보겠습니다. 저 잠시 골드 좀 넣을게요. 아무것도 교체 안 하겠습니다. 의심하지 마십시오.